더블유더블유이를 보면서 자란 분들이라면 이 영상에 주목해주세요. 헐크 호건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사망을 계기로 심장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더블유더블유이의 슈퍼스타였던 헐크 호건이 칠월 이십사일 자택에서 쓰러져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 더블유더블유이는 그를 아이콘이라 칭했고 전 세계 팬들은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심장마비의 징후는 무엇일까요? 가슴 압박감, 불규칙한 심장 박동, 현기증, 그리고 호흡 곤란 증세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즉시 일구에 전화하고 심폐소생술을 시작해야 합니다. 매 순간이 중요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금연하고 건강하게 식사하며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가족력이 있다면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헐크 호건의 명복을 빕니다. 우리는 당신을 영원히 잊지 않을 것입니다.